안녕하세요. 행운을 부르는 운세, 더 나은 미래를 위한 길잡이 부자운세입니다. 지금부터 운을 밝히는 시간 함께 시작해볼까요? 2025년 3월 로또 당첨 가능성이 높은 띠는 누구일까요? 이번 달은 특정 띠들에게 강한 재물운과 행운의 기운이 작용하는 시기입니다. 특히 금전운과 직관력이 상승하는 흐름 속에서 로또 당첨 확률이 높은 띠 TOP3를 공개하겠습니다. 먼저 1위는 용띠입니다. 3월은 용띠에게 강한 재물운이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갑작스럽게 행운이 찾아올 가능성이 높으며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금전적 기회가 열릴 수 있습니다. 특히 비견과 겁재의 기운이 작용하면서 재물운이 강해지는 흐름을 보입니다. 이러한 운세는 사업 확장, 투자, 뜻밖의 금전적 횡재와도 연관이 있습니다. 로또 구매를 고려한다면 화요일과 토요일이 유리한 날이며 동쪽 방향에서 구입하는 것이 행운을 높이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2위 뱀띠입니다. 뱀띠는 3월에 편재운과 식상운이 강하게 작용하면서 예상치 못한 재물운이 상승하는 흐름을 보입니다. 이는 한 번에 큰 돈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음을 의미하며 뜻밖의 횡재나 투자 수익이 따를 수 있는 시기입니다. 특히 1977년생과 2001년생은 강한 금전운이 흐르며 적절한 타이밍을 포착한다면 기대 이상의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뱀띠의 로또 구매 추천 요일은 수요일과 일요일, 행운을 높이는 방향은 남쪽입니다. 마지막으로 3위는 원숭이띠입니다. 원숭이띠는 3월에 천간과 지지의 흐름이 맞물리면서 뜻밖의 행운을 잡을 가능성이 커지는 시기입니다. 평소보다 직관력이 강해지며 감이 오는 숫자를 선택할 경우 좋은 결과를 얻을 확률이 높아집니다. 특히 1980년생과 1992년생은 창의적인 선택을 할수록 행운을 끌어당길 가능성이 큽니다. 추천 요일은 월요일과 금요일, 행운을 불러오는 방향은 서쪽입니다. 이제 2025년 3월 로또 행운번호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달은 을묘월로 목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입니다. 이와 조화를 이루는 화 기운의 숫자가 행운을 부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최근 당첨 패턴을 살펴보면 20번대 후반부터 30번대 초반까지의 숫자가 강세를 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달의 추천 행운번호는 3, 8, 9, 17, 27, 33, 39이며 최근 당첨 패턴을 반영한 추천 조합은 다음과 같습니다. A조합 3, 8, 17, 24, 29, 39. B조합 9, 13, 22, 27, 33, 42. C조합 5, 14, 19, 26, 31, 40입니다. 로또 당첨운을 더욱 높이기 위해서는 행운이 강한 요일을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각 띠별로 재물운이 상승하는 날을 고려해 로또를 구매한다면 당첨 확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기운이 좋은 장소에서 구매하는 것도 중요한데 최근 1등 당첨자가 나온 복권방을 방문하거나 자연스럽게 끌리는 곳에서 구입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로또를 보관할 때는 돈이 들어오는 방향인 동쪽, 남쪽, 서쪽에 보관하면 더욱 좋은 흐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운의 흐름을 아는 사람만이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2025년 3월 로또 운이 강한 띠와 행운을 높이는 방법까지 알려드렸으니 이 정보를 잘 활용해 여러분의 행운을 끌어당겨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매월 띠별 운세와 행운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가장 먼저 운세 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부자운세와 함께 행운을 높이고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 보세요. 좋은 기운이 가득한 매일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